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무엇보다 걱정되는 것은 바로 부모님의 건강. 부모님의 건강한 노년 생활을 위해 주의해야 할 질병을 보장해주는 일명 효도보험 상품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각종 질병보장보험은 자녀의 의료비 부담을 덜어주는 대비책이기도 합니다. 은퇴 이후 경제활동이 없는 노년층에게도 의료비는 큰 부담이 되는 만큼 인구 고령화 추세에 발맞춰 그 중요성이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오십 대가 넘어가면서부터 만성질환이 고개를 들기 시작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그만큼 연령대별로 조심해야 할 질병을 잘 알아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연령별 주의해야 할 질병은 오십 대는 고혈압과 당뇨병, 육십 대는 치아 관련 질병, 칠십 대는 치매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보험 상품도 연령대에 따른 주요 질병에 맞춰 가입할 필요가 있다는 설명입니다. 먼저 보험사들은 만성질환이 급증하는 오십 대를 위해 과거 병력이 있어도 가입할 수 있는 유병자 보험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사망뿐 아니라 삼 대 성인 질병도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는 고혈압, 당뇨 같은 만성 질환이 있어도 가입이 가능한 유병자 전용 보험이 고령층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부모님 세대에서는 고혈압, 당뇨 같은 질환들이 많게 마련인데요. 이런 상품들은 간편가입 상품이기 때문에 계약 전 알릴 의무도 매우 간소화되어 있어서 편리합니다. 다만 유의할 점은 유병자 전용 상품은 유병자 전용이다 보니 일반 상품에 비해서 보험료가 다소 비쌉니다. 따라서 고혈압, 당뇨 같은 만성질환이 없다면 일반 상품을 가입하는 것을 권유해 드립니다.
암과 뇌졸중, 고혈압, 당뇨 등 고령층에 잦은 중대 질병과 효도 자금을 묶은 패키지 보험 상품도 효도보험으로 제격입니다. 매달 일정 금액을 용돈으로 지급해주는 상품도 출시됐습니다. 또 질병이 있더라도 할증 없이 가입할 수 있는 효도 플랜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현대해상은 오십 세에서 육십구 세를 대상으로 질병이 있더라도 할증 부담부 없는 상품으로 암 이천만 원, 뇌 혈액심 진단 수술 등은 천만 원씩 보장해줍니다. 메리츠화재도 오십 세부터 칠십 세까지 질병이 있더라도 할증 없이 가입할 수 있는 효도 플랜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오십 대에 접어들면서 실제 사물이 뿌옇게 보이는 백내장 역시 가장 많이 늘어나는 질병 중 하나입니다. 백내장은 월 일만 원 이하로 가입할 수 있는 미니 보험으로 보장이 가능합니다. 특히 디비손해보험은 최근 미세먼지 문제가 대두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육 대 질환인 편도염, 축농증 인후질환, 급성상기도염, 특정 후각질환 및 백내장을 한꺼번에 보장하고 있습니다. 육십 대부터는 치아 관련 질병 증가율이 급증해 구강 건강에 주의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에이비엘생명은 임플란트 치료 보장과 동시에 효도 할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육십 대부터 치아 질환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이런 현실을 반영해서 저희 에이비엘 생명에서도 치아 보험을 판매를 하고 있고요. 특히, 어, 효도 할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부모 또는 조부모, 계약자의 배우자의 부모 또는 조부모를 포함해서 피보험자로 가입을 하면 납입보험료의 삼 퍼센트를 할인해주고 있습니다.
칠십 대에는 육십 대보다 치매 환자 수가 열두 배나 급증했습니다. 칠십 대 환자 수는 사십칠만 명을 넘고 육십 대보다 천이백팔 점 팔 퍼센트나 많았습니다. 연간 일 인당 치매 진료비만 삼백팔십일만 원에 달했습니다. 최근 보험사들도 이에 발맞춰 중증에서 경증까지 보장 범위를 확대했고 유병자나 고령자도 쉽게 가입할 수 있도록 한 치매 보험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유사 컨셉으로 여러 회사들이 시장에 어, 뛰어들면서 경쟁이 치열한 시장이 되었습니다. 중증 치매 진단 시 생활비를 최대 십오 년까지만 어, 지급하던 것을 종신토록 지급하는 것으로 상품 내용을 개선하였습니다.
앞으로 보험 가입 시에는 평균 수명이 더 길어질 것을 감안해 팔십 세 이상까지 보장받을 수 있도록 보장기간을 더욱더 길게 설정해야 한다는 조언도 나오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선물하는 효도보험, 알면 알수록 더 잘해드릴 수 있습니다. 빡센뉴스 송현주입니다.